IT 기술로 카카오뱅크를 만들어갑니다. Mobile first one app. 프렌즈 디자인부터 멋스러운 블랙 컬러 카드까지 원하는 디자인과 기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은 물론 다양한 플랫폼에서 전 세계 200여 개국으로 빠른 해외 송금이 가능합니다. 공인인증서 OTP 없이 계좌 개설이 가능하고 여러 건의 이체도 몇 번의 터치로 손쉽게 보낼 수 있습니다. 휴대폰 본인인증만으로 신용 등급 조회 후 바로 비상금 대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체크카드 신청 시 후불 교통카드 기능 및 해외 결제 이용 여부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카드를 잃어버렸을 때 언제든지 카드 사용을 내 맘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편의점, 배달앱, 커피, 영화, 학원, 통신, 주유, 온라인 쇼핑, 면세점, 공항 라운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매월 최대 6만 1,000원의 추가 혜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IT 기술로 카카오뱅크를 만들어갑니다. Mobile first, one app. 카카오뱅크.